우리의 법률은 모세 오경이고 성경 육십육 권입니다. 성경을 그래도 맥이라도 알아야지요. 성경을 그래도 어느 정도 스토리텔링의 기억이 있어야 적용을 해줍니다. 이익, 이득을 알다. 뿌리는 뭐를 빨아먹어야 이익인지 그런 걸 아는 거예요. 문제가 무엇인지 알다. 문제가 무엇인지 알아야 돼요. 사실 내가 잠이 오고 게으르면 내 뿌리가 문제인 거예요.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성령이 충만하면 잠이 올 수가 없잖아요. 지금 샹찬라는 빛이 예배 시간에 오늘 배웠잖아요. 예배를 상달시키는 것이 누구라고 그랬습니까? 스랍. 예배를 가지고 올라가요. 그죠? 인간에게 접근해서 인간에게 접근해서 지혜를 주고 총명을 주고 깨끗함을 주고 예쁨을 주고 응답을 주고, 그것이 스랍 천사예요. 그룹 천사는 에덴 동산에 다시 하와와 아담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불칼을 돌렸잖아요. 그룹 천사가. 그래서 한 번 죄를 지면 회개하기가 어려운 것이 무엇이냐면 거룩해지지 않으면 힘든 거예요. 성경적으로 다 지금 나오잖아요, 천사가. 그래서 이제 문제가 무엇인지 알다, 원인을 알다, 기회를 놓치지 않다. 이게 뿌리입니다. 어머니가 기회를 놓치면 자식들은 다 기회를 놓치는 거예요. 그래서 뿌리는 영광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뿌리가 죽더라도 열매는 한참 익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 죽었다고 생각하는 거, 열매나 이파리는. 뿌리는 이미 죽었어요. 뿌리는 이미 죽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다 목의 신앙은 다 죽은 사람이 있어요. 죽은 사람이. 그럼 우리 아들 괜찮겠지? 그게 그렇지 않습니다. 전기를 뽑아도요, 한참 남았다가 소멸이 되어져요. 꼭 깨달길 바랍니다.